식기세척기는 각각의 용도에 맞게 쓸 수 있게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를 사용하니까 항상 이렇게 설거지거리가 쌓여 있어요. 한번 돌릴 때 다 같이 돌려야 하니까요. 애벌 세척 안 해도 된다 하지만 저는 꼭 해요. 애벌 세척 안 하면 남은 음식물 저 안으로 다 들어가면 냄새나고 어차피 제가 비워야 해요. 이제 설거지 거리를 넣어볼까요? 프라이팬을 넣어봅니다. 이렇게 놓을까요? 이렇게 놓을까요? 너무 크니까 그냥 제가 직접 하는 게 낫겠네요. 숟가락 젓가락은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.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좋네요. 큰 접시는 어디에다 놓아야 할까요? 일 층, 이 층? 아까 넣은 접시 빼고 다른 접시부터 넣어야겠네요. 큰 접시는 일 층으로 옮겨요. 식기세척기 사용하면 왠지 더 피곤한 것 같아요. 이건 또 어디다 놓지? 그냥 내가 직접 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. 이 고민의 과정만 끝난다면 일사천리예요. 이 작은 세제만 넣고 돌리면 됩니다. 호스는 고민하지 않아요. 설치 기사님이 알려주신 그대로. 식기세척은 매우 잘 됩니다. 매일 나를 고민하게 만드는 그것은 바로 식기세척기입니다.